우리는 헬스장에 갈때 하체 운동을 할지, 등 운동을 할지, 가슴이나 어깨 운동을 할지 정해놓고 운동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순서로 운동해야 근육량이 가장 빨리 오르는지 생각하는 경우는 드물죠. 여기서의 순서는 웜업과 본 운동, 그리고 정리 운동과 같은 순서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운동 자체에 있어서의 순서죠. 예를 들면 여러분이 무분할 운동을 하고 있다면 상체부터 하고 하체로 넘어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하체 운동부터 하고 상체로 넘어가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체스트 플라이나 바벨컬과 같은 단일 관절 운동으로 선피로를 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풀업 같은 다중 관절 운동으로 힘이 떨어지기 전에 많은 근육을 동시에 초반에 털어주는 게 좋을까요? 이렇듯 우리는 사실 어떤 운동 종목을 선택해서 어떤 무게로 몇 세트 운동해야 하는지에 관심이 많지만 생각보다 앞서 말씀드린 운동 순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유튜브나 SNS에서도 다들 무엇부터 해라, 뭘 해라, 하지 마라라는 말이 많기 때문에 일반인들의 입장에선 상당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우리가 몸을 가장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운동 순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보디베더나 트레이너 혹은 백수가 아니고서야 보통 사람들이 운동에 쏟을 수 있는 시간이나 정신력에는 한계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왕이면 정해진 시간 안에 최대한의 효율성을 가지고 운동하면 시간도 벌고 몸의 빠른 성장도 챙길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오늘 소개드릴 극강의 효율적 운동 방식은 이미 타 보디빌더나 유튜버들도 한 번쯤은 소개했던 마운틴 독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보디빌딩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얼마 전 사망한 존 매더우 선수가 추천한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은 보디빌딩의 핵심 요소인 점진적 과부하를 챙기면서 펌핑을 극대화하고 고중량 훈련의 쾌감까지 선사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총4 단계로 구성되는데요. 첫 번째는 프리 펌프 액티베이션, 펌핑 활성화 단계인데 뻣뻣한 근신경을 깨워주고 자극을 먹이 준비를 만들어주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익스플러시 폭발로서 준비가 된 근육에 최대한의 중량과 자극을 때려 넣어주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수프라맥시멈펌 펌핑 극대화로 반복수를 늘려 고립과 펌핑을 극대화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치 확장으로 구성되는데 스트레칭이 아닌 가동 범위를 극대화하는 운동들로 구성되었습니다. 각 단계별로 한 개씩의 운동만 해주시면 되는데 프로그램을 전체적으로 보면 아시다시피 펌핑에 최적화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펌핑이라 함은 근육에 혈액을 몰아줌으로써 산소 사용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또한 근육의 활용률까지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운동 방. 방식입니다. 말은 어렵고 대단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별거 아니니까요. 쉽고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펌핑 활성화. 이 단계는 단순 관절 운동으로 진행됩니다. 약 12회에서 14회 정도 가능한 무게로 4세트 가량 수행하는데 최대한 단순한 동작으로 이루어진 운동으로 집중적인 펌핑감을 이끌어내는 단계입니다. 주로 머신이나 궤적이 안정된 운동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하체의 경우 레그 익스텐션이나 레그컬 등의 경우 머신을 이용한 로우 운동, 가슴은 체스트 프레스 머신, 어깨는 스미스 머신 숄더 프레스, 이두는 프리처컬, 삼두는 케이블 푸시 다운이 적합합니다. 펌핑 활성화의 단계이기 때문에 너무 욕심 심을 내 힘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폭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펌핑 활성화 단계에서 근신경을 깨우고 혈액을 근육으로 보내 부드럽게 만들었다면 해당 부위와 주변 근육을 총동원해 속근을 강력하게 털어줍니다. 점진적 과부하를 이뤄낼 수 있도록 매우 높은 집중력을 발휘해서 폭발적으로 밀고 당겨야 합니다. 여기서의 폭발적이라 함은 근육이 늘어나는 네거티브 구간에서는 비교적 천천히 근육이 수축하는 퍼지티브 구간에서는 매우 폭발적으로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폭발의 단계에서는 어센딩 세트, 즉 세트를 거듭할수록 무게를 늘려나가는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마운틴도 프로그램에서는 이폭 폭발 단계에서 해당 운동을 약 6세트에서 8세트가량 수행하고 마지막 한두 세트는 5회에서 6회 정도 반복할 수 있는 고중량으로 수행합니다. 폭발 단계에서의 추천 종목은 하체는 스쿼트와 데드리프트 등은 프업과 바벨로우 가슴은 벤치프레스 어깨는 바벨 숄더프레스나 덤벨 숄더프레스 이두는 바벨컬이나 덤벨컬 3두는 라인 트레셉스 익스텐션 혹은 클로즈 그립 벤치프레스를 사용합니다. 3단계 최대 펌핑 2단계의 폭발에서는 어센딩 세트가 줄을 잃었다면 3단계에서는 드롭 세트를 수행합니다. 즉 휴식 없이 중량을 낮춰가며 끊임없이 운동해주는 방법이죠. 이 최대 펌핑 단계가 꼭 필요한 이유는 바로 대사 스트레스 유발인데요. 세트간 휴식 없이 많은 반복으로 최대한의 펌핑을 이끌어내면 단백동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근육에 높은 타격감과 자극을 선사해줄 수 있습니다. 이 최대 펌핑 단계에서 존 매더우가 많이 활용했던 운동은 하체의 경우 스플릿 스쿼트, 등은 시티드로우나 덤벨로우, 가슴은 덤벨 프레스, 어깨는 머신 숄더 프레스, 이 두는 덤벨컬, 삼 두는 케이블 트라이셉스 이스텐션입니다 최대 펌핑까지 마치고 나면 여러분의 근육은 근신경계가 탈탈 털린 상태가 됩니다. 근육이 타오르는 느낌이 들죠. 이때 몰린 혈액을 분산시키고 지나치게 수축된 근육을 마지막으로 찢어주고 늘려주기 위한 스트레치 단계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 확장. 실질적이면서도 효율적인 근성장을 위해 제가 가장 좋아하고 즐겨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서의 스트레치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적인 스트레칭이 아닌 가동 범위를 최대한 써서 신장성 수축을 극대화하는 스트레치입니다. 사실 근육의 실질적 성장은 신장성 수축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졌을 때더잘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는 많이 나와 있고 이전 영상들에서도 많은 근거를 들여 설명드렸습니다. 근막을 늘려주고 근육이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스트레치 단계에서의 추천 종목은 하체의 경우 스티프 데드리프트 등은 래플 다운으로 간 동범위를 길게 쓰고 가슴은 팩트플라이나 덤벨플라이 어깨는 바벨프론트레이즈로 하강구간에 집중 2두의 경우 케이블컬로 바가 내려갈 때의 탄력을 극대화 마지막으로 3두의 경우 케이블로프 푸시다운입니다. 자 매일 비슷한 루틴으로 운동하고 계신 분들 운동에 정체기가 온 분들 그리고 나만의 커스텀 운동 루틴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4단계를 따라 각 단계별로 1개씩의 운동을 배치해 훈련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오랜만에 느껴지는 근육통과 함께 몸의 빠른 성장을 경험할 수있습니다